<clears throat> 코린이. 안녕하세요, 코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사장님이 저번에 메타마스크 만드셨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보안에 대한 걸 조금 조치를 해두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보자 이렇게 약간 보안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네, 보안이 엄청 중요합니다.
네.
왜냐면은 지갑이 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공부 열심히 하셨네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가지 조치를 취할 건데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메타마스크나 레비 같은 그런 암호화폐 지갑을 사용할 때 덱스라던가 사이트에 연결을 하게 되면 우리가 권한을 그 사이트한테 위임하는 과정을 거치게 돼요. 거래를 그 사이트에서 예를 들어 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내 지갑에서 요만큼의 암호화폐를 출금해가는 권한을 저희가 매번 서명을 통해서 권한을 넘겨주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중요한 서명을 잘못하게 되면 피해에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가 안전한 사이트인지 항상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고, 요즘 툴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사이트가 위험하면 경보를 준다거나 해서 한번 우리가 더블 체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보조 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보안 툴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월렛 가드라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메타마스크 저번에 퍼즐 모양 누르면 이제 메타마스크가 뜨잖아요.
네.
약간 그런 형식의 확장 프로그램이거든요. 구글 검색창에다가 월렛 가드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네, 검색했어요.
영어로 쳐주셔야 됩니다.
<laughs> 월렛.
<laughs> 월렛
음.
치고 가드는 G U A R D 쳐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위에 뜨나요?
네.
한번 눌러볼까요?
크립, Protect your crypto.
아, 맞아요. 그래서
이거 브라우저를 추가하면 되나요?
네, 맞아요. Add to browser가 이제 브라우저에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럼 여기에 크롬에 추가하는 화면이 있는데 이거 그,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뿅!
설치가 완료됐어요. 이거는 그럼 그냥 확장자 추가만 해놓으면 알아서 문제가 좀 있는 사이트에 접속됐을 때 알림을 주는 건가요?
네, 맞아요. 꼭 문제가 있을 때가 아니라 일단 얘는 지갑을 어떤 사이트에 연결을 하게 되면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네가 이제 가지고 있는 기준이 있겠죠.
음. 네.
이 사이트가 뭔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던가 약간 그런 기준에 걸리게 되면은 얘네가 경고창을 한번 띄워줘요.
음. 음.
아니면 transaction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로 어, 너 지금 이만큼 출금 권한을 넘겨주게 되는데 괜찮아?
네.
라는 그런 경보를 한번 준다든지, 아니면 뭐 엔에프티를 거래할 경우에도 이 transaction을 통해서 제가 얻게 되는 결과, 너의 지갑에서는 요만큼의 금액이 나갈 것이고 대신에 이 엔에프티가 너의 지갑으로 들어오게 될 거야.
음.
이 거래 내용을 좀 보기 쉽게 정리해서 맞습니다.
검증을 해주는 건가요? 음.
약간 너 이거 한 거 맞지? 이렇게 확인을 좀 보기 쉽게 시켜주는 역할도 있어요.
음.
네.
이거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포켓 유니버스라는 앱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으니까 저는 사실 두 개를 사용합니다.
오.
근데 꼭 두 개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는데 어떤 사이트에서는 둘 다 작동을 하는데 어떤 데에서는 하나만 작동한다던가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네, <laughs> 많은 경, 네, 장치를 맞습니다.
많은 <laughs> 장치를 해놓고 안전하게. 음.
그래서 저는 두 개를 사용하는 편이고요.
네.
이것도 한번 깔아볼까요?
요것도 네. 포켓 유니버스도 실제로 지갑이 털려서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그런 코인을 잃는 부, 분들도 있고 좀 많은 문제가 있긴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꼭 거래를 하기 전에 아니면 지갑을 이제 개설해서 사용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런 보안 프로그램을 하는 게 조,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넥스트 스텝. <clears throat> 어, 이미 설치 완료됐어요.
어, 아마 저희가 뭐 덱스 같은 데 연결을 하게 되면은 경고창이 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설치한 확장 프로그램이 잘 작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일단 검색창에다가 레이어 쓰리라는 곳으로 한번 접속해 주세요. 이렇게 이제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지갑을 연결하게 되죠.
네.
그러면은 저기 위에 네, 지갑을 연결해 볼게요.
커넥트 월렛 해서
이렇게 비밀번호를 치고
음, 뭐가 떴어요.
네, 이제 서명을 시도하게 되면 이렇게 경고창이 뜨게 됩니다.
네. 음, 이게 맞는지 내가 지금 여기 로그인 하려고 하는 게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알림창이 뜨는 거죠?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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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만약에 위험한 사이트에 들어갔다고 판단이 되면 엄청 경고장을 여러 개 띄워줘요.
네.
막 가-, 강조를 해서 띄워줘요.
음.
아, 이러이러해서 위험하니까 확인 다시 해봐라.
네.
근데 꽤나 적중률이 괜찮은 편이라서 한번 경고장이 떴을 때는 꼭 공식 사이트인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다시 한번. 네. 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이제 확장 프로그램 설치를 했으니까 이제 저희가 구글 계정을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로그인을 매번 할 때마다 그냥 비밀번호만 쳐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해킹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투에프에이라고 해서 로그인을 할 때 약간 오티피 번호 같은 거를 그때그때마다 발급을 받아서 어, 로그인을 맞아요.
네. 모바일 오티피 같은 건가요?
그래서 로그인을 할 때 절차를 하나 늘려주게 되면은 이제 조금 보안에 신경을 더 쓸 수 있겠죠?
음. 네.
일단 네, 캐럿 얼굴, 그리고 제 프로필 사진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 네.
네, 그럼 왼쪽 탭에서 보안 있죠?
이 보안에 들어가면 이 단계 인증을 사용하는 건가요?
맞아요.
음. 이 단계 인증을 들어가서 그러면 일 단계 인증은 비밀번호를 패스워드 쳐서 들어오는 거니까 이 단계 인증하는 방법을 하나 더 추가하는 건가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이 단계 인증에 사용되는 그 오티피 번호라는 거 있죠.
네.
그거는 우리가 핸드폰 어플을 다운받아요.
아.
구글 Authenticator라고 해서 이런 투에프에이를 위한 어, 어플이 있는데 그거를 앱스토어에서 먼저 다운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핸드폰을 꺼내셔가지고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근데 혹시 투에프에이가 뭔가요?
Two-Factor Authentication이라고 해서 이 단계 인증의 영, 영문일 겁니다.
음. 네.
<laughs>
앱스토어에서
어플을 깔아주시면 되는데 구글 Authenticator라고 해서 찾으세요?
네. 찾았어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다 깔았고 이렇게 프로그램을 열었습니다. 코린이로 로그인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구글 오티피 코드가 없다라고 뜨거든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코드 추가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고 인증자 코드 추가를 할 거예요. 큐알코드 스캔으로 저는 편하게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큐알코드 이미지가 떴는데
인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카메라 인식이 바로 됐어요.
됐나요? 엄청 빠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거의 여섯 자리 숫자가 뜨죠.
네.
숫자 오른쪽에 보면 동글뱅이가 돌아갈 거예요.
어, 네. 시간.
네, 그게 타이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로그인을 할 때마다 그 비밀번호를 치고 나면 한 단계가 더 나올 거예요.
음. 네.
그러면은 그때 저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입력해야 되네요.
그러면 또 저한테 인증 코드가 와요. 일사육 인증을 하고 이 단계 인증 그 오티피를 추가할 때는 전화번호로 인증을 해야지 이 단계 인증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돼요. 이렇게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오티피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로그아웃을 하고 재로그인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아까랑은 다르게 패스워드가 바로 뜨지 않고 구글 오티피 앱에서 인증코드 받기 화면이 떠요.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네. 그러면 이렇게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완료가 됐는데 이게 꼭 구글 계정을 사용을 할 때 이렇게 오티피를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음.
왜냐하면은 오티피를 안 해놨을 경우에 비밀번호가 털리잖아요.
네.
그러면 요즘 해커들이 그 투에프에이를 자기 핸드폰 번호나 찾을 수도 없게 만들어 버리는 사례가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아, 오, 실제로 있는 일인가요?
네, 그래서 일단 보안은 여기까지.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